신명기 사 장 사십 절 말씀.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야훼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Keep his decrees and commands, which I am giving you today, so that it may go well with you and your children after you, and that you may live long in the land the Lord your God gives you for all time. 아멘. 할렐루야. 모세로 하여금 지극히 높으신 당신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도록 명령하게 하시어 당신의 백성들과 그들의 후손들이 복을 받고 당신께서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게 하시듯 우리 하여금 기록된 말씀을 지키면 우리와 우리 후손이 복을 받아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야훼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시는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아멘.